네, 여러분, 매드해터입니다. 오랜만에 테일즈런너는 아니죠. 저번에 그거 올렸죠. 저기 뭐냐, 타이핑 스트라이커. 오늘 어떤 걸 해볼 거냐. 지금 테일즈런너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 중에 시련의 탑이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 어떤 거냐면, 여기 보면 지금 시련의 탑 도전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채팅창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이제 매 시간 정각마다 저게 활성화가 돼요. 그러면 이제 이 탑을 올라가는 건데, 원래 이 탑 위에 올라갈 수가 있었죠. 근데 이제 올라가는 부분이 사라져 있습니다. 원래 올라갈 수 있던 부분이. 왜 이렇게 못 올라가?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정각이 되면은 그때마다 이제 올라갈 수 있게끔 맵이 생겨요. 그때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보면은 지금 여기서 원래 올라갈 수 있던 길이 다 사라졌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새벽 2시 59분인데 3시가 되면은 시련의 탑 도전 버튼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시련의 탑을 오를 수가 있는데, 그 시련의 탑을 이제 어떻게 올라가는지 좀 감이나 방법 같은 걸 좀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이제 도전 참가하기 이렇게 누르면 여 밑으로 워프가 되거든요.
데려갈 사람이 남았어.
그래서 처음 올라가는 건 이제 2단 점프만 이용해서 올라가고, 여기서 벽 쪽으로 조금 대시하다가 한 바퀴 돌아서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우린 계속 이제 대시 거의 안 쓰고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달리기를 거의 안 쓰고 그냥 제자리에 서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바닥이 뚫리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천천히 올라가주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갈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1단 점프만 하면은 한 칸씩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기 앞쪽으로 뛰어줍니다. 여기 1단 점프, 1단 점프 돌고 나면 여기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서 가만히 있다가 이것도 1단 점프 꾹 누르면은 위에 칸으로 머리를 뚫고 올라가요. 2단 점프 여기선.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바닥이 뚫린다는 사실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그리고 이제 시작하면 이제 한 이 정도로 확대돼 있는데 화면을 휠을 돌려서 최대한 뒤쪽으로 빼주세요. 그러고 이제 여기서 2단 점프, 이 다음 블럭이 펴졌을 때, 펼쳐졌을 때 2단 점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거 조심해야겠죠, 여기서. 자, 해서 다음 블럭이 펼쳐지면은 요렇게 오잉? <laughs> 오케이. 다시 올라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 밑에 온 거 같으면 여기서 점프 펼쳐지면 다음 거 밟고. 자, 이게 높이 올라가면 좋은 게 이 그 상자가 좋은 상자 보면은 옆에 브론즈 상자, 실버 상자, 골드 상자 뭐 이렇게 있는데 골드 상자가 제일 좋은 건데 꼭대기를 가면 이제 골드 상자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꼭대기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제 보라색 칸까지 왔죠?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주 쉬워요. 그냥 이렇게 딱 올 때쯤에 1단 점프만 해주면 됩니다. 자, 요것도 생겼으니까 1단 점프, 생기는 동안 점프. 그래서 앞에 돌고 있는 이거 하나 먹을게요. 이거 밟고 가주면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데 상자가 누가 다 먹었나봐요. 없네요. 자, 저기가 이제 꼭대기고, 그리고 저기로 올라가는 다른 길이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2분 남았는데 이게 정각마다 5분씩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남색 칸에서 가운데서 기다리다가 빙글빙글 돌아오면서 오는 발판이 있어요. 어잉? 잠시만요. 위치를 잘못 잡았네요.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타봤어요. <laughs> 그래, 지금 처음 타보는 건데 여기 길로 가면 더 빠르다고 합니다. 올라가서 도는 타이밍 맞춰서 2단 점프만 이렇게 해주면은 간단하게 올라갈 수 있대요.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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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이런 식으로. 아하하하하. <laughs> 저거 해서 타이밍만 잘 맞추면 이제 위에까지 금방 올라갈 수 있겠죠? 다시 해볼게요. 아, 이거 좀 근데 이게 캐릭터가 밀려가지고 밀려 캐릭터가 저 땅이 기울어지니까 그래서 쉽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렇게 쉽지도 않아. 2단 점프를 계속 해줘야 돼요. 기다려봐. 이걸로 반드시 올라간다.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2단 점프 올라가고. 아니, 자세를 제대로 잡을 시간을 안 줘, 게임이. 자, 이런 식으로 이러면 이제 좀 더 빨리 올라올 수 있겠죠? 대신 난이도가 좀 더 있겠죠? 근데 익숙하면 여기가 더 쉬울 거예요. 가운데로 오는 게. 자, 이렇게 시련의 탑 좀 <laughs> 공략이라 해야 되나 이거를. 공략을 해보았고요. 이제 남은 시간이 다 되면은 사라집니다. 이거 먹어야지. 맞아 먹어야지. 골드 상자가 다 먹혀가지고 원래 골드 상자 5개 먹는데 새벽 3시라 그런지 다 먹혔네. 자, <laughs> 이거 이제 시간이 다 되면은 이 땅들이 전부 사라집니다. 사라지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 되면은 땅이 사라지고 공중에서 상자 열기. 열쇠 3개 개꿀. 이렇게 시련의 탑 공략을 해보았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유바 잘생겼죠? 유바.